이제 좀 괜찮아졌어? 어, 우리 애기 좀 괜찮아졌어 이제? 좀 편안해졌네. 아주 그냥 아까 화가 잔뜩 나가고 승질 겁나 피더만. 아직도 화났네. <laughs> 표정이 아직도 화가 났어. 에휴, 네 집이니까 지켜야지. 잘했어, 우리 애기. 잘했죠요. 아주 잘했죠요. 아유, 이뻐. 너는 아, 너도 편안하고. 네, 좋게 마무리되는 거야? 너네는 집에 있잖아. 집에 편안히 있잖아. 날 더운데 에어컨 바람 쐬가면서 어? 편히 가 있잖아. 우리 운복이는. 근데 쟤는 날 더운데 밖에 살잖아. 네, 네가 좀 이뻐해줘. 응? 그냥 여기 와서 그나마 편안하게 있다 가게. 너무 화내지 말고. 우리 운복이 착하잖아. 야, 이 새끼 어디 갔냐? 금이. 금이 어디 갔어? 금이. 금. 금. 금아. 금복이 어딨어? 금. 금복이. 얘 금복이 어디 갔니? 금복. 그럼. 금복. 금복아. 금복. 금. 응, 아니야, 괜찮아. 금이가 없어. 금복. 그만. 어, 거기 있어. 아, 놀래라. 씨, 엄마 놀랬잖아. 안 보여서. 엄마 부르면 와야지. 놀랬잖아.